음. 아니 뭐 지금 이거 쉬는 시간이어서 물 안 나오나요? 네.
이십 분씩.
아, 사십 분 돌리고 이십 분 쉬고.
아, 사십 분 정도.
아, 그래서 이십 분 쉬는 시간이네요.
아니, 이제 꺼버렸어요. 이제 애들이 끝나.
아, 없어가지고.
아, 애들이 없어서?
네, 애들이 끝나, 끝나갖고.
음,
아, 애들이 오면 또 키고. 아, 그렇게.
왜냐면은 계속 돌리면은 전기세 하고.
그렇죠. 그렇긴 하지.
음, 그렇죠. 맞아요.
시간이 흐르면은 더 많이 올 거예요.
예. 그러니까요. 여기 저기 뭐 어른도 와도 되잖아요.
아, 어른은 안 돼요.
어른은 안 되고, 예, 몇 살까지?
네, 다섯 살부터 육 학년.
육 학년까지만? 아, 그러면,
그런 제한이 있어요? 엄마 아빠들도 어차피 그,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.
아니, 엄마 아빠는 이제 보호자로 들어가는 거고,
아, 보호자로?
네.
네, 보호자, 아, 애 없는 사람은 못 들어가요.
아, 못 들어가고, 음, 그렇게 돼요 또? 규정이?
여기는 수영장이 아니라 물놀이장이라 애들 있는 사람들이, 어른들은 여기 못 들어와요.
음, 예, 아, 아, 그러니까 저건, 아, 어린이 위주로.
네, 어린이들,
그럼 그러면은,
오 학년, 아니, 다섯 살부터 육 학년까지.
예, 육 학년까지만 제한돼 있다. 아, 그리고 이제 보호자가 들어오면 같이 들어올 수 있다. 예, 알겠습니다. 그, 그, 그런 규제가 있네 또.
그러게, 뭐 그런, 그런 게 필요한가?
음.
아시죠?